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티비 기자 신현아입니다. 저는 오늘 도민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이 경상남도 대표 슬로건인 활기찬 경남, 그리고 행복한 도민을 위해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지 확인해보기 위해 이렇게 취재를 하러 나왔는데요. 지금 제 눈앞에는요, 이 경상남도에서 나고 자라셨다는 분이 서 계셔서 제가 이분에게 정말로 행복하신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하십니까?
저, 저요?
네, 맞습니다. 행복하십니까? 왜 행복하지 않으신 거죠? 아, 예, 더 이상 질문을 하지 않... 예, 안타깝지만 행복하지 않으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다른 분에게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저, 저, 잠시만요. 네, 소방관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경남소방본부 소방관 박진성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그 소방관님, 혹시 행복하신가요?
네. 네, 저는 행복합니다.
어, 왜 행복하세요?
국민들이 안전하니까 저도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럼 경상남도 때문에 행복하진 않으신가요?
뭐 우리 경남 덕분에도 행복하지만 우리 도민들이 안전해야 저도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도민의 안전과 행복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 아직 잘 모르시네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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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따라가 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빨리 따라오세요.
아니, 소방관님, 도청 안에 왜 종합상황실이 있나요?
네. 그러게요. 왜 도청 안에 상황실이 있을까요?
어, 그걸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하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소방관님, 도청 안에 종합상황실이 왜 있는 거예요?
네. 우리 경상남도에는 각 시군마다 소방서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소방서들을 총괄하는 곳이 바로 여기 도청 소방본부인데요. 여기가 바로 경남소방본부 소속 일일구 종합상황실입니다.
어. 아, 저는 그냥 소방서에서 다 그런 것들을 관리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네, 응급상황이나 위급상황 시에 우리가 일일구에 전화를 하잖아요.
네.
그때 바로 제일 먼저 접수되는 곳이 여기 상황실입니다.
아, 그럼 제가 일일구에 전화했을 때 제일 먼저 응대해 주시던 분들이 다 여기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소방관님, 도대체 안전과 이 행복은 무슨 상관이 있길래 저를 여기로 데리고 오신 겁니까?
네. 아, 이 안전이 확보되어야 행복이 찾아오겠죠. 기자님 혹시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아십니까?
어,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자, 그럼 제가 퀴즈 먼저 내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심정지 환자가 발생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네. 저도 심정지가 올 것 같은데요?
자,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우리 상황실에서 근무하는 이현수 소방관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어디 계시죠?
짜자잔.
어휴.
어, 안녕하세요, 소방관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소방본부 일일구 종합상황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현수 소방관입니다.
그 심폐소생술을 제가 할 줄 몰라서 그러는데 좀 네. 설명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제일 먼저 환자의 양어깨를 두드려서 의식과 호흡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근처에 한 명을 지명하여 일일구에 신고를 요청하세요. 그리고 다른 한 명을 지목하여 에이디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가 달라고 부탁합니다. 자, 에이디는 공공기관, 공공장소에 의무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평소에 어디에 배치되어 있는지 알고 있으면 위급시에 큰 도움이 되겠죠. 자, 요청이 끝났으면 곧바로 심폐소생술에 들어갑니다. 환자 가슴 옆으로 가서 무릎 꿇고 앉습니다. 양 젖꼭지 기준으로 정중앙에 손바닥을 올려 다른 손으로 깍지를 낍니다. 자, 환자의 가슴과 자신의 팔이 수직이 되도록 한 후 오 센티미터 깊이로 일 초에 이 회 정도 힘껏 누릅니다. 자, 여기서 문제. 너무 세게 눌러서 갈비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절대 안 됩니다.
정답은 부러지는 소리가 나도 괜찮다입니다.
어,
자, 가슴 중앙을 눌러보시면 엄청 딱딱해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오 센티미터 정도 압박하려면 갈비뼈가 부서질 정도로 힘을 줘야 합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요지는 뼈가 부서지는 소리가 난다고 당황해서 심장 압박을 멈추지 말고 정상적으로 잘하고 있으니 지속해서 심폐소생술을 해주면 소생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 심폐소생술을 제가 직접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좀 겁이 나긴 하는데 또 사람의 생명을 살리려면은 지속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당황해가지고 심폐소생술을 할 줄 모를 때 일일구에 영상통화를 걸면 우리 상황실 직원분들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아, 영상통화로도 그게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오, 아, 근데 소방관님, 도대체 행복하고 이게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네. 기자님은 이제 행복한 도민으로 가기 위한 첫 발걸음에 떼신 것에 불과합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일산화탄소 중독사고 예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가요?
네, 가시죠. 가시죠.